안녕하십니까. 성균관대학교 최영진 교수입니다. 사단칠정론이란 무엇인가 제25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의 주제는 합하여 말하는 방식과 분별하여 말하는 방식입니다. 합하여 말하는 방식과 분별하여 말하는 방식. 옛날식 표현을 하면 혼륜이 언지와 분별이 언지, 혼륜이 언지와 분별이 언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미 봤습니다마는 퇴계 제1서에 이런 말이 있었죠. 자사지 논 중화에 언 희로애락하고 불급어 사단하니 희는 취 이기 상수징하야 이 혼륜이 언지라. 이 혼이란 말은 합한다는 뜻과 같다고 그랬습니다. 자사지 논 중화에 자사가 중화를 논할 적에 희로애락에 대해서만 말씀을 하시고 불급어 사단, 사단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아니하셨으니, 이것은 이제 중용에 나오는 말이다시피 거기에는 희로애락이라고 하는 네 가지 정만 이야기하고 있지, 사단에 대해서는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날 문헌학적으로 보면은 중용이 맹자보다 이후의 문헌입니다만은 당시에는 도통론적인 관점에서 자사가, 즉 중용이 맹자보다 그 이전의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자사시대에는 인간의 마음을 어떤 도덕적인 마음과 자연적인 마음 둘로 나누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 관념이 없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죠. 이제 맹자 때에 와서 사단이라고 하는 인간의 도덕적 마음, 그러니까 도덕 정감을 기반으로 하는, 중핵으로 하는 도덕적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맹자 때에 본격화됐다. 이제 이렇게 보는 관점에서 자사에 있어서, 즉 중용에 있어서는 인간의 마음의 작용 전체를 그냥 말한 것이지 이것을 둘로 나눠보지는 않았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합쳐서 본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는 고봉에 대한 이제 비판입니다. 고봉, 너는 불구 사단칠정지 소종래하고 기 이위 겸이기 유선악하야 힘이 분별원지도 위 불가라. 불구, 고봉 당신은 불구, 탐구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 목적어가 이겁니다. 사단칠정의 소종래, 사단칠정의 소종래를 탐구하지 않고 이위 여겼다. 겸이기 유선악, 이기를 겸하고 선악을 겸하고 있다 라고 여겨서, 그러니까 사단과 칠정, 이게 둘 다 마음의 작용이니까 그거는 다 이기를 겸하고, 그러니까 선악을 겸하고 있죠. 인간의 마음의 작용이니까 본성이 아니고, 그래서 심, 이 분별언지, 이위는 뭐뭐를 뭐뭐로 여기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위는 이위, 뭐뭐를 분별언지, 분별해서 말하는 것을 불가하다고, 매우 심히 분별해서 말하는 것을 불가하다고 이렇게 여겼다. 여기 이제 혼륜언지와 분별언지라고 하는 언지는 이제 말하는 방식이죠. 그러니까 사단과 칠정을 구분해서 말하는 방식. 이와 기, 본연지성과 기질지성, 이것을 둘로 분별해서 말하는 방식이 있고, 이걸 하나로 합쳐서, 하나를 합해서 말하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고봉이 퇴계는 이제 분별언지죠. 이 분별해서 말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그 퇴계의 사단칠정 논변설을, 이거는 사단과 칠정을 이와 기로 나누어 보는 것이 과연 옳으냐 그르냐에 대한 논변이다. 그러니까 사단칠정 논변, 사단칠정 논변의 핵심은 사단과 칠정을 이와 기, 즉 사단은 리, 칠정은 기로 분별 나누어 보는 것이 정당하냐 정당하지 못하냐라고 하는 문제라고 그렇게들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퇴계가 사단칠정을 이와 기로 분별해서 말하면 고봉은 틀렸다, 당신은 틀렸다 라고 말하는데, 고봉 당신이 하는 방식은 혼륜언지의 방식이다, 이렇게 비판을 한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고봉이 또 비판한 거죠. 고봉이 이제 비판한 거죠. 약취 성상 논하면, 약취 성상 논하면, 만약 성위에 나아가서 말한다면, 소위 기질지 성자는 즉 차리가 다 떨어지다 뜻입니다. 타제 기질지 중 이인이 비별류일성이라. 약취 성상 논하면, 만약 성위에 나아가 논한다면 소위 기질지성, 이른바 기질의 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니까 이 이치가 다 떨어졌다. 기질 가운데 떨어져 있는 것일 뿐이니 귀자 뭐뭐일 뿐이다 뜻입니다. 이 이치가 기질 가운데 떨어져 있는 것일 뿐이니 비별루일성이라. 아니다. 별도로 하나의 성이 있는 것이 아니다. 별도의 하나로 하나의 성이 있는 것이 아니다. 즉 본연지성과 기질지성, 이것이 분리돼 가지고 본연지성이 따로고 기질지성이 따로 있고 별도로 있는 것이 아니다. 역시 혼륜원지의 관점을 기반으로 한 말이죠. 내 이 일성으로 수기소재하야 분별이 언지라. 말하자면 하나의 성으로서 수, 따르다. 기 소재, 소재에 따라서 분별에 말하는 것이 따릅니다. 하나의 성을 가지고, 이자는 이제 뭐뭐를 가지고, 하나의 성을 가지고 따랐어요. 기소재, 어디에 있느냐를 따라서 분별해서 말했을 뿐이다. 즉 본연지성, 기질지성이라고 하는 건 뭐냐. 존재론적으로 두 개의 성이 있는 것이 아니고 소재, 그것이 어디에 있느냐, 어디에 있느냐를 따라서 분별해서 말한 것일 뿐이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근데 엄격히 말하면은 소재라기보다는 가리키는 바가 어디 있느냐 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이 되겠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유리컵 안에 담겨져 있는 그 다이아몬드, 자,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것을 다이아몬드만 가리켜 말한 것이냐, 아니면 물속에 잠겨 있는 그 물과 다이아몬드를 같이 합쳐서 보는 것이냐에 따라서 본연지성, 기질지성 이렇게 둘로 나눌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요. 어쨌든 기질지성이라고 하는 것은 본연지성과 별도 있는 것이 아니고 기질 가운데 떨어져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역시 여기에서 고봉의 입장을 이제 볼 수 있죠. 다만 이기 발현지제에 자유 발어리자하고 역발어기자라고 하니 수분이언지라도 무소불가라.
이기 발현, 이와기가 발현할 즈음에 자, 스스로 있다. 바로 리, 바로 기. 기에서 발하는 것도 있고 리에서 발하는 것도 있다. 이건 정의죠. 이거는 사단은 리에서부터 발동하는 것이고 칠정은 기에서부터 발동하는 것이다 라고 하니, 이거는 원래 추만이 한 말 아닙니까? 추만이 한 말이고 퇴계가 이것을 물론 수정을 했습니다만은 이 주장 자체를 부정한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거는 퇴계 추만의 생각인데 네가 이렇게 말하니까 수분이 언지라도 무소불가라. 뭐 나누어서 말해도 비록 무불가, 뭐 불가할 건 없다. 뭐 당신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런 경우도 저런 경우도 있다라고 하니까 그렇다면 나누어 말할 수도 뭐 불가할 것까지는 없다. 그러나 자세 칭정하면 역사유 불능무애, 애는 장애입니다. 자세히 이걸 무게를 단다. 즉 분석해 보면이죠. 자세히 이 내용을 탐구해 보면, 분석해 보면 불능무 장애가 없을 수는 없는 것 같다. 장애가 없을 수는 없는 것 같다. 황 이 사단 칠정으로 분석 이기하면 칠정은 비단 전지기 원자라. 하물며 하물하자입니다. 사단 칠정을 이와기에 분석시킨다면, 즉 사단을 칠정한다면 칠정은 단지 기만을 가리켜 말한 것은 아니다. 칠정은 단지 기만을 가리켜 말한 것은 아니다. 앞에 나왔습니다만 사단은 뭐 리만을 가리켜 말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칠정은 이기가 같이 있는 것이다. 왜냐하면 고봉에 있어서는 칠정이 인간의 마음작용 전체를 포괄하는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이런 것입니다. 다시 보면요. 사단 칠정을 이와기로 분석할 경우에 사단을 리에 분석시키면 좋다 이거예요. 하지만 칠정은 기에만 소속시킬 수가 없다. 이런 그 주장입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퇴계 반론이죠. 퇴계가 제2서에서 한 반론입니다. 쉬 천지인물상하야 간컨대 천지인물 위에 나아가 보건대. 천지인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자연계, 현실 세계를 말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가 현재 생활하고 있는 이 사회, 또 자연계, 우리 눈에 보이는 천지 만물의 차원, 현실적인 차원에서 보죠. 비 아니다. 리는 제 기회. 비 아니다. 리는 기재. 리는 기 이외에 있는 것이 아니다. 리는 기 이외에 있는 것이 아니다. 즉 현실 세계에서 보면 이거 이기 분리 제1공식, 이기 분리 제1공식이 적용되죠. 이와 기는 시간과 공간적으로 분리될 수 없다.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그렇지만 유 오히려 가능하다. 분별해서 말하는 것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말하는 것이 가능하다. 이는 이 기는 제2공식, 제2공식, 이기 부자, 이와 기는 섞일 수 없다. 그러니까 제1공식을 적용시킨다면 이와 기는 분리될 수 없죠. 근데 제2공식을 적용시킨다면 이는 이고 기는 기다. 이렇게 나눠볼 수 있다. 현실 세계에 있어서도 나누어서 말할 수는 있다. 현실 세계에 존재해 있는 사물을 보고서도 이기, 이와 기는 떠날 수 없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볼 수도 있고, 그걸 보면서도 우리가 관념적으로 얼마든지 이와 기를 분리시켜 볼 수도 있다. 그렇다면 어성어정에 소활 이재기궁하고 성재기질이나 성에 있어서 정에 있어서 이제 인간의 마음의 문제로 이건 일반론이죠. 일반론을 먼저 제시하고 인간의 마음에 있어서 비록 이가 기 가운데 있고 성의 기질 가운데 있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기불가 분별해서 말하는 것이 어찌 불가능하겠는가? 현실 세계에서도 그게 볼 수 있는데, 그럼 인간의 본성 또 마음의 작용 여기에 있어서도 얼마든지 나누어 말할 수 있다. 즉 제1공식과 제2공식을 동시에 적용시킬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개인지일시는 이역이 합이 생하니 고로 이자 호유 발음하고 기발음 우 상수야라. 이거는 굉장히 많이 인용하는 구절입니다. 대개 인지일신, 사람의 한 몸은 이와 기가 합이생이라. 이와 기가 합쳐져서 생겨나는 것이다. 사람의 몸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사단칠정도 인간의 몸에서 일어나는 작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의 몸과 마음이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니까. 고로 이자는 이와 기를 말합니다. 호유 발용이라. 호는 서로, 상호간에 서로 발용하고, 기 발용은 우상수라. 우상수, 수는 기다리다. 서로가 서로를 기다린다. 서로가 서로를 필수적인 관계로서 요청한다. 서로가 서로를 기다린다. 이와 기는 서로를 기다려. 그러니까 이 없는 기 없고 기 없는 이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인간의 일신이라고 하는 이 구체적인 몸 안에서, 몸의 영역에서 볼 때, 인간기는 발용하고 서로를 서로 기다리고 있어요. 호발하면 가규소주를 가지하고 상수하면 호재기중을 가주라. 상호 발한다면, 이와 기가 다 발한다면 각각 있어 주로 하는 바가 있음을 알 수 있다. 이와 기가 서로 발한다면 각각 있어 주로 하는 바가 있음을 알 수 있다. 몇 번, 여러 번 했습니다만은 이 줄이냐 죽이냐, 소지 소주, 주로 하는 바, 가리키는 바가 뭐냐. 지금 이거는 사단의 경우는 이와 기가 같이 발용을 하고 서로 기다리고 있지만, 사단의 경우는 리가 위주가 되고 칠정의 경우는 기가 위주가 된다. 이제 그 얘기입니다. 상수하면 호재기중을 가지라. 서로 기다린다면 서로 그 가운데 있음을 알 수 있다. 이는 기, 기는 이 안에 있는 거죠. 호재기중고로 혼륜원지자 고유지하고, 호재기중 서로 그 가운데 있기 때문에 혼륜원지자가 고유지라. 본디에 있다. 여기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혼륜원지, 서로 그 가운데 있어. 서로 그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합쳐서 말하는 것이 본디 그런 것이 있고, 가교소주라 각각 주로 하는 바가 있다. 줄이냐 죽이냐. 분별언지하여도 무불가. 나누어 말해도 불가할 것이 없다. 이제 이 부분이 아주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이와 기는 서로 같이 있어. 서로 기다려. 같이 있어. 그러니까 이와 기를 합쳐서 말합니다. 제1공식. 제1공식이죠. 이기 분리의 제1공식. 가교소주 각각 주로 하는 바가 있다. 이나요. 분별언지, 이거는 제2공식. 이기 부장. 분별에 말아도 불가할 것이 없다. 그러니까 두 가지 말하는 방식이 다 가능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논성컨대 이는 제 기중이나 삼행은 유치출 본연지성이라.
성을 논하건대 이는 기가운데 있다. 여러 번 말씀드렸죠. 자사와 맹자, 이건 이제 천명지위성입니다. 유 오히려 지출, 지적해내었다. 본연지성을 지적해내었다. 본연지성을 지적해. 즉 단지 기질, 본연지성을, 그래서 인간의 본성이 순선무악함을 논중하려고 한 것이죠. 정자장자는 유지론 기질지성이라. 장행거에서의 기질지성만이 나오긴 나온 거죠. 논정컨대 지금 이제 성론을 가지고 항상 정론을 논증하는 방식이죠. 왜냐하면 성에 관한 논의는 이미 주자가 잘 만들어 놨어요. 주자가 아주 정합성 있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그것은 그 당시에 지식인들이 다 공유하고 있는 하나의 그 전제처럼 여기고 있는 것이죠. 그 이론을 가지고 이제 정이라고 하는 새로운 이론, 자기가 구축한 새로운 이론의 정당성을 지금 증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은 제 기질이나 독불과 취기소발하야 분사단 칠정기 소종래. 정을 논한다면 성은 기질 가운데 있지만 홀로 불가하겠는가? 뭐가 각취소발, 각각 그 발동한 바에 나아가, 각각 정이죠. 이때 정이 발동한 바에 나아가 분 나눈다. 사단 칠정기 소종. 사단 칠정의 소종대 근원을 나누는 것이 왜 불가능하냐 이렇게 했는데 여기 본연지성만 따로 구분해냈죠. 요건 기질지성을 얘기한 거. 훌륭언지에서. 그렇다면 정, 사단 칠정. 사단이 바람바에 나아가, 칠정이 바람바에 나아가 소종례를 구분합니다. 겸이기하고 유선악은 비단정이요 성역. 이기를 겸하고 선악을, 이기를 겸하고 선악이 있는 것은 정만이 아니라 성도 또한 그렇다. 이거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기를 겸하고 선악이 있는 것은 정뿐이 아니라 성도 또한 그렇다. 이 성도 그렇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인간은 본성이고 본연지성, 성은 선한데 어떻게 선악이 있다고 하느냐 이렇게 질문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기질지성과 본연지성을 아울러 보는 성리학적 사고에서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연이나 안 등 이시로 위 불가본지 허밀이요. 그렇지만 어찌입니다. 어찌. 이걸 가지고 요거 가지고 나눌 수 없다는 증언으로 삼을 수가 있겠는가. 나눌 수 없다는 증언으로 삼을 수 있겠는가. 지금 대개 고봉이 계속해서 기질지성, 본연지성 별도로 있는 게 아니다.
별도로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러한 그 성론을 근거로 해서 사단칠정을 존재론적으로 구분해 볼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퇴계가 아니다. 물론 이기를 겸하고 선학을 겸하죠. 정도 그렇고 성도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성이 그렇다고 해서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 분별원지의 관점과 혼련원지의 관점, 즉 다시 말하면 제1공식을 위주로 하느냐 제2공식을 위주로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이제 고봉과 퇴계에 그러니까 부딪히는 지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